안녕하세요. 정승진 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백스윙에서 오른팔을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백스윙에서 오른팔을 어떻게 써야지만 좋은 백스윙을 할 수 있는지에 관한 영상입니다. 이제 골프를 어느 정도 배우신 분들이나 이제 풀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골프 스윙을 할 때 오른팔은 최대한 힘을 빼라. 골프 스윙에서 오른팔은 최대한 안 쓰는 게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뭐 정확하게 맞는 얘기입니다. 골프 스윙에서 오른팔이 너무 강하게 움직이게 되면 스윙에 굉장히 좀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되는데, 그 안 좋은 영향 몇 가지만 좀 살펴보면요. 백스윙 올라가서 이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 오른팔이 너무 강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엎어친다 그러죠. over the top이라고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스윙 궤도를 망가뜨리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제 코킹되어 있는 요 손목을 최대한 끌고 내려와서 공을 쳐줘야지 공을 강하게 예리하게 날카롭게 공을 칠 수가 있는데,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오른팔이 너무 강하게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손목이 빨리 풀리는, 제가 이제 캐스팅 된다고도 얘기를 하는데, 손목이 빨리 풀리게 돼서 파워도 많이 잃어버리고 공의 타점도 정확하게 맞출 수 없는 이런 안 좋은 효과를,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팔이 너무 강하게 움직이면 스윙에 안 좋은 영향을 주다 보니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오른팔의 힘을 빼기 위해서 오른팔의 힘을 좀 억제시키기 위해서 잘못된 동작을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도 이 부분에 관한 내용인데, 그러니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백스윙을 시작을 할 때 오른쪽 팔꿈치죠. 오른쪽 팔꿈치를 너무 몸쪽으로 과도하게 붙이려고 백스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레슨했을 때도 이제 그런 경우를 많이 봤고, 실제로 제가 뭐 연습하러 가끔 연습장에 가도 이제 그러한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너무 이제 과도하게 심하게 붙이면서 올라가는 백스윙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많이 붙이기 위해서는 굉장히 이제 팔로만 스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몸이 회전돼 버리면 오른쪽 팔꿈치를 몸에 붙이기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백스윙을 하시는 분, 이런 형태의 백스윙 시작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몸은 가만히 둔 상태로 우선 팔로만 백스윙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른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여야겠다는 마음이 너무 앞서다 보니까 이런 형태의 백스윙 시작이 나오는 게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백스윙이 올라가게 되면 이제 몸의 회전이 안 되는 상태로 백스윙을 시작하게 되겠죠. 근데 이게 계속 연결돼 가지고 몸의 회전은 계속 안 되고 있고 팔로만 백스윙을 들었다가 팔로만 다운스윙을 하는 형태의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골프 스윙은 몸의 회전, 몸통의 회전을 기반으로 파워를 내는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백스윙에서 몸의 회전이 없는 형태로 백스윙이 올라가다 보면 다운스윙 때도 물론 이제 파워 있는 다운스윙을 할 수가 없게 되겠죠.
여기서 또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은 점이 백스윙 스타트에서 어떻게 몸이 움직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방금 보신 것처럼 백스윙 시작서부터 몸을 안 돌고 팔로만 백스윙을 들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게 연결이 안 돼가지고 백스윙 끝까지 몸 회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백스윙 시작할 때부터 몸의 회전을 최대한 적극적으로 해주면서 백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백스윙 끝까지 연결돼서 몸 회전이 굉장히 잘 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백스윙 시작점에서 어떻게 몸이 움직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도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백스윙 하실 때 오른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이려고 하시다 보면 팔로만 들어서 팔로만 치는 몸 회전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파워면에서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제 백스윙 형태가 나오게 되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제 오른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많이 붙이면서 백스윙을 올라가게 되면 이제 팔로만, 어깨가 안 돌고 팔로만 백스윙을 들게 되겠죠. 이러한 백스윙은 굉장히 스윙의 아크라고 해야겠죠. 스윙의 원이 굉장히 작아지게 됩니다. 스윙의 원이 작아지게 되면 그만큼 이제 원심력도 작아지게 되고 헤드 스피드도 느려지게 되겠죠. 물론 이런 형태의 스윙 형태도 파워에서 손해를 많이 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팔로만 들어서 굉장히 작은 원 때문에 작은 그 스윙 아크로 헤드 스피드 손해를 보니까 파워에서 많이 손해를 보는데, 거기다가 몸 회전까지도 없다 보니까 파워면에서는 정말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제 백스윙 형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백스윙에서 오른팔이 어떻게 움직여야 좋은 동작인지에 관해 설명을 드리면, 아마 이제 어드레스를 정확하게 배우셨던 분들이라면 어드레스 했을 때 오른팔은 살짝 굽혀 있는 상태로 오른쪽 팔꿈치는 내 몸 쪽을, 내 복근 부분이겠죠. 내 몸 쪽을 바라보는 형태로 어드레스를 하고 계실 겁니다. 참 어드레스 했을 때 그 정도 오른팔의 상태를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허리 높이까지만 그대로 올라가주는 연습을 좀 많이 한번 해보세요. 더 굽히면서 오른팔을 옆구리에 붙이는 동작도 아니고, 물론 어드레스 했을 때보다 더 피는 것도 아니겠죠. 어드레스 했을 때 정도 그 정도 굽힘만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허리 높이까지만 올려주시는 느낌으로 많이 백스윙을 시작을 한번 해보시면 자연스럽게 몸의 회전도 더 잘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 스윙 궤도라고 해야겠죠. 스윙 원도 굉장히 좀 크게 큰 원을 그리면서 좀 길게 백스윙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동작들이 필요한 이유는요. 이제 백스윙의 시작이죠. 테이크백이라 그러는데 그 백스윙의 시작 부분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백스윙 시작에서 내 몸이나 내 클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이제 전체적인 백스윙의 완성도가 달라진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방금 앞서 봤던 그런 나쁜 예와 좋은 예를 설명을 드리면, 백스윙에서 이런 식으로 몸을 안 돌리고 팔로만 드는 백스윙은 백스윙 끝까지 몸이 안 돌아서 팔로만 들었다가 팔로만 치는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안 돌았던 몸을 중간에 돌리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안 돌았던 몸은 이제 끝까지 안 돈 상태로, 회전이 없는 상태로 스윙을 할 수밖에 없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몸을 회전을 잘 해주면서 백스윙을 올라가게 되면 이 회전이 끝까지 연결돼 가지고 좋은 회전과 이제 좋은 궤도의 백스윙이 나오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라는 점에서 백스윙 처음 시작 부분, 테이크백 부분에서 어떤 식으로 백스윙을 시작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클럽을 움직이는지, 어떤 식으로 팔을 움직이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방법대로 오른팔을 어드레스 상태를 유지하면서 허리 높이까지 백스윙이 올라가셨죠. 이제 그 다음에 백스윙이 더 올라가면서 약간만 더 오른팔을 굽혀주는 느낌만 가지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실제 스윙에서는 좀 더 빠른 속도로 더 많이 좀 백스윙이 올라가니까 더 많이 굽혀지긴 할 거지만 골퍼가 스윙했을 때 느끼는 그 감각, 느낌으로는 처음에 어드레스 했을 때 굽히는 정도보다 살짝만 더 굽는 느낌을 가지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팔을 너무 많이 굽히려고 하실 필요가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른팔을 좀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올라가려고 많이 연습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몸의 회전이나 스윙 아크를 이제 크게 긴 백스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파워면에서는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오른팔이 너무 굽혀지면서 이제 오버스윙이 된다거나 이제 몸의 균형을 잃어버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 오른팔을 너무 굽히지 않게 어드레스 때보다 조금 더 굽혀지는 정도에서 백스윙을 끝내는 연습, 그 정도 오른팔을 유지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오히려 더 파워면이나 정확하게 공을 치는 거에서는 조금 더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백스윙 올라갔을 때 오른팔이 얼마큼 굽혀지느냐, 펴지느냐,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백스윙 올라갔을 때 오른팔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 팔꿈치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스윙 올라갔을 때 오른쪽 팔꿈치가 지면을 바라보는 게 가장 좋은 방향인데, 올라갔을 때 지면 쪽을 잘 바라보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오른쪽 팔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좀 채를 내리기 좋게 힘을 쓰기 좋은 방향이 되기 때문에 백스윙 올라갔을 때 오른팔이 지면을 잘 바라보고 있다면 지면 쪽으로, 공 쪽으로 다운스윙을 연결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근데 반대로 백스윙 올라갔을 때 팔꿈치가 바깥쪽을 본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드문 경우긴 하지만 너무 모아서 이렇게 안쪽을 본다거나 해버리면 엎어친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다운스윙을 망치는 효과가 있게, 망치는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백스윙 올라갔을 때는 너무 굽힌다거나 핀다는 것보다는 오른 팔꿈치가 어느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 좀 더 집중해서 연습하신다면 조금 더 좋은 다운스윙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조금 정리를 하자면요. 아마추어 분들이 백스윙을 하실 때 오른팔을 좀 힘을 빼고 오른팔을 안 쓰기 위해서 오른팔을 좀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많이 붙이는 형태로 백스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동작은 몸의 회전을 굉장히 방해하고 굉장히 작은 좁은 백스윙을 만들기 때문에 파워면에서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볼 수 있는 백스윙이라는 점.
그래서 좀 더 좋은 백스윙 같은 경우에는 어드레스 상태의 그 오른쪽 팔꿈치, 오른쪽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허리 높이까지만 백스윙을 올라가는 연습을 많이 해주신다면 자연스럽게 몸의 회전이나 좀 더 크고 긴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파워면에서도 그렇고 그냥 시각적으로 보이는 백스윙에서도 조금 더 시원시원하고 좋은 백스윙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가 너무 이제 굽히고 피는 거, 뭐 저는 이제는 최대한 핀 상태를 많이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올라가라고 말씀드렸지만, 뭐 이런 점도 중요하지만 오른쪽 팔꿈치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점이 오늘 정리하자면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그러면 이제 오른팔의 그런 이런 좋은 동작들을 연습할 수 있는 연습법 간단한 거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은 이제 어드레스 했을 때 오른팔의 그 상태에서 오른팔 한 팔로 백스윙을 드는 연습을 좀 많이 한번 해보세요. 대부분 한 팔로 백스윙을 들게 되면 더 굽힌다거나 아니면 더 핀다거나 하는 게 굉장히 좀 어색해서 자연스럽게 한 팔로만 스윙을 하게 되면 오른팔 상태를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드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실제 스윙에서는 조금 더 굽혀진다거나 할 수가 있겠지만 오른팔을 어떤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면 좋을지 감을 잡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방법으로는 뭐 제가 아까도 잠깐 뭐 설명하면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처음에 어드레스한 상태, 이 상태에 살짝 굽혀 있고 팔꿈치는 내 몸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로 허리까지만 드는 연습을 많이 한번 해보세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반복 연습을 해서 몸에 이제 숙달시키고 몸에 기억시키는 동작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공 치기 전에 이제 waggle이라 그러죠. 몸을 좀 움직여가지고 뭐 긴장을 풀어준다거나 뭐 힘을 빼는 동작 같은 거라도 이런 동작을 좀 연결을 시키셔가지고 공 치기 전에 여기까지만 부드럽게 한두 번 들어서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면 좋을지 기억시킨다거나 연습하는 동작으로 쓸 수가 있고요. 아니면 뭐 연습하는 중간중간이나 뭐 라운딩 하실 때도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짧게 짧게 연습을 해서 이런 동작들을 몸에 기억시켜 주신다면 당장은 아니더라도 계속 기억시키다 보면 나중에는 이 동작들이 몸에 기억이 돼서 내가 뭐 특별히 하려고 안 해도 이런 동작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이런 동작이 잘 몸에 잘 기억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좋은 백스윙으로도 연결이 되겠죠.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좀 더 몸에 좋은 회전과 좀 더 큰 백스윙, 긴 백스윙으로 조금 더 파워 있고 정확한 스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백스윙에서 오른팔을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